이 전도라는 주제에 대해서 전도는 위로다라는 그 내용으로 한번 함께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전도는 위로다. 여러분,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큰 위로가 무엇일까요? 가장 큰 위로. 한번 PPT를 보시겠습니까? 이렇게 적어 보았습니다. 이것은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집에 담겨 있는 처음 시작 부분인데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살아서나 죽어서나 나는 나의 것이 아니요 몸도 영혼도 나의 신실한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것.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살아서나 죽어서나 나는 나의 것이 아니요 몸도 영혼도 나의 신실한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것. 아멘. 어떠십니까? 이 구절을 보셨을 때 여러분의 마음속에 위로가 오시게 되나요? 나를 값주고 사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함께 하실 때 나는 참된 위로 안에 거할 수 있다라고 믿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의 삶에 참된 위로를 허락해 준다라고 합니다. 주님이야말로 우리가 이 땅을 사는 동안에도 그렇고요, 우리가 죽음 이후에까지 확실한 보증이 되어주시고 위로가 되어주신다라는 그 내용을 집약한 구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결국에 우리가 예수님의 소유임을 확인하고 우리의 인생 순간순간들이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또 확인하면서 결국 우리의 주인 되신 주님 품에 안기는 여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전도는 무엇일까요? 전도. 바로 이 예수님을 다른 사람에게도 당신의 주인으로 섬겨라 라고 소개해주는 과정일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주인이 바뀌는 문제이기 때문에, 삶의 주관자가 바뀌는 문제이기 때문에 전도는 결코 쉬운 일만은 아닐 것입니다. 그 어려운 일에 동참하시게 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 되새겨 보실까요? 인생에게 줄 수 있는 참된 위로는 무엇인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살아서나 몸도 영혼도 나의 신실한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것입니다. 아멘. 어제 그제 수요 설교 때 이런 내용을 한번 여러분께 말씀드렸었습니다. 요즘 저의 첫째 아이 때문에 좀 고민이 많습니다. 다른 두 아이보다 아직 <clears throat> 이 첫째 아이가 아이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겨우 6살이거든요. 그런데 다른 아이들보다 많이 커 보이기 때문에 이 아이를 혼낼 때가 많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 아이의 마음을 어떻게 위로할까 여러 가지 방향에서 생각해 보다가 참 위로를 줄 수 있는 그 구절을 발견하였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때 제가 발견했던 말이 이것이었습니다. 아이의 이름을 부르면서 이렇게 말하는 거죠. 종윤아, 아빠 아들로 태어나줘서 너무 고마워. 네가 내 아이로 태어나줘서 아빠는 너무 행복해. 이 말이 아이에게도 참 많은 위로를 줬던 게 지금도 기억이 납니다. 자기라는 그 존재가요, 아빠로부터 혼은 났을지언정 끊어져 있지 않다라는 것을 확인하고 아빠의 마음속에 얼마나 강하게 자리 잡고 있는지를 확인한 그 순간, 즉 자기라는 존재가 자기 아빠로부터 그대로 받아들여지고 있다라고 믿음이 오게 된 순간, 그것만큼 이 아이를 회복시켜준 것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아이에게만 속한 것은 아니었더라고요. 제가 이 마음을 가지고 한번 부모님에게도 말씀을 드려보겠다 하고서는 어머니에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전화하다가 계속 쑥스러움이 있는데 그래도 한마디 하고 끊었어요. 엄마, 내 엄마가 돼줘서 고마워 라고 이야기하고는 잠깐 보고 서로 어색해하다가 전화를 <laughs> 끊었습니다. 아직 이 말을 저는 저희 아버지에게는 못했어요. 왜냐하면 아버지에게는 그 사랑한다는 말을 한 지도 몇 년 되지 않습니다. 그때도 자꾸 그 부담감을 마음속에 주님이 주시길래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하다가 정말 기간으로 따지면 몇 년을 미뤘을 겁니다. 그러다가 아버지한테 이제 고향에 갔다가 오면서 차에 시동 걸어놓고 잠깐 차에서 내려서 아버지한테 가서 사랑합니다 하고서는 확 안아버리고 바로 도망가듯이 나왔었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 그때 굳어졌던 아버지의 표정이 지금도 이렇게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요, 그 일이 있은 후 몇 년이 지나면서 어느 날 아버지께서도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아들, 사랑한다 하고서는 쑥스러워하시면서 전화를 끊으셨던 기억이 납니다.
시간은 얼마가 걸릴지 모르지만 고백이 있게 된 이후, 그리고 그 고백이 서로의 존재에게 용납이 된 그 이후 시간이 지나게 되면은 서로가 서로를 더욱더 이해할 수 있고 가까워지게 되더라고요. 말을 안 하게 되었다라고 한다면 지금만큼 제가 아버지와 가까이 있을 수 있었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전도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그냥 말 안 하고 내 삶으로 증거되겠지라고 하는 것보다 우리의 고백을 필요로 합니다. 우리의 고백이 있게 된 순간 그것에 하나님께서 또 역사하셔서 전도의 문을 열어주실 것입니다. 예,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요. 저는 이 존재에 대한 존중에 대한 말을 거울을 보고 저에게도 한번 해보았었습니다. 전원아, 너라서 고맙다. 여러분도 한번 거울이 여러분 앞에 있게 됐을 때 그런 고백을 한번 해보십시오. 그리고 또 여러분 주변에 있는 분들에게도 고백을 해줘 보시기 바랍니다. 아내에게도 고백을 해보았습니다. 여보, 난 당신이 내 아내라서 참 좋아. 이것은 더 따져 들어가다 보면 단순히 어떤 육아에 대한 지식을 줬던 게 아니라 성경으로부터 나온 당연한 그리고 진리에 속하는 말이었던 것을 다시금 성경 속에서 확인했습니다. 창세기 1장 기억하시죠? 사람을 창조하신 다음에 하나님께서 뭐라고 얘기하셨습니까? 우리 옆에 분 잠깐 보시겠습니까? 얘기해 주시죠. 참 좋다. 보니까 참 좋다. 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창조하시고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고 시작하셨습니다. 그리고 보시기에 좋았더라라는 그 말씀에 담긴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고요. 성령님을 보내셔서 지금도 우리에게 역사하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제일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순간 보시기에 참 좋았더라. 그것을 우리들에게도 회복하고 그리고 이웃들에게도 회복해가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전도 결국은 바로 이 하나님의 사랑을 누군가에게 전해주신 것이 아닐까요? 먼저는 여러분이 여러분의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시고 여러분을 보시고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고 말씀하신 그 하나님과의 사랑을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여러분의 이웃들에게도 들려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시고 당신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하기 원하십니다. 라고 말입니다.
인생에게 줄 수 있는 참된 위로는 무엇일까? 살아서만이 아니라 죽어서까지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이 위로, 그분의 소유된 사람들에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 이 마음을 가지고 세상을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나가는 것, 그것보다 더욱더 큰 위로는 없을 것입니다. 잘 보면요, 이 전도는 참 다양하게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사람들에게는 정말로 많은 숫자의 사람들을 데려올 수 있도록 해주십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에게는 한 사람의 복음 전도만으로도 그 사람의 생을 바치게끔도 하시는 것을 보았었습니다. 이제 조금 구체적으로 전도의 방법 부분으로 한번 들어가 보고자 하는데요. 전도의 방법을 두 가지만 이야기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째는요, 공감해 주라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이야기해 보실까요? 공감해 주자. 예, 옆에 분에게도 한번 얘기해 주시겠습니까? 공감해 줍시다. 예, 잠깐 여러분 저희 집 얘기를 죄송하지만 좀 드려도 괜찮겠습니까? 저 고3 때였습니다. 저희 집이 좀 큰 결심을 해서 농장을 시작을 하셨습니다. 양계업을 시작을 하신 건데요. 처음에 참 잘 됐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버지가 그때 고백하시기를 어려운 시절 이렇게 보내고 사람 새로워져서 이렇게 열심히 살다 보니까 하나님 앞에서 큰일 할 때도 오는구나 뭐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그때 마침 저희 집이 9시 뉴스에 나오게 됐습니다. 뉴스에 나온다는 건 쉬운 일 아닙니다. 대단하죠? 어떤 거냐면 저희 집을 헬리콥터에서 찍어갔어요. 눈이 많이 왔습니다. 보통은 이런 눈을 폭설이라고도 표현하고요. 더 정확하게는 습설이라고 합니다. 습기를 너무 많이 머금고 있어가지고 그 눈의 무게 자체가 다른 겁니다. 그리고 이 눈이 내린 때가 3월이었습니다. 3월 전혀 기대하지도 못한 때 얼어붙었던 것이 녹아지고 있을 그 시점에 눈이 그렇게 무거운 눈이 와버리니까 모든 농장이 다 무너지게 되었었습니다. 2005년 3월 5일 금요일이었는데요. 벌써 17년도 넘은 이야기인데 이 전기줄 위에도 초등학교 아이만큼의 키가 될 정도의 그 눈이 쌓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기줄들이 다 늘어져서 어떤 건 끊어지고 그렇게 눈이 왔었던 겁니다. 세모로 있어야 할 농장이 다 무너져서 다 끊어져 있는 그 상태를 보게 되었었습니다. 집에서는 억억 소리가 나는 거죠. 갚아야 할 것들이 많아지고 아직 갚지도 못했는데 그런 난리가 났던 거였습니다.
이제 한 2달 정도가 지나서 그 자리를 다 치우게 되니까 산 중턱을 깎아서 농장을 지었던 거였거든요. 큰 모래사장처럼 한 축구장만한 크기의 그 벌판이 펼쳐지게 되었습니다. 그 벌판 저 끝에서 아버지께서 앉아 있었던 그 등판이 아직도 기억에 납니다. 알고 보니까 그때 거기 앉으셔서 많이 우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기도하면서 한 기도가 입에서 나왔다고 합니다. 하나님, 나 떠나도 하나님께 그 피해 안 드리고 하나님 영광 가리지 않고만 떠날 수 있도록 해주세요 라고 이렇게 기도했었다라고 합니다. 나중에 아버지께서 고백하시기를 아마도 그때의 그 고백을 하나님이 기뻐해 주셔서 그래도 살 수 있게는 해주신 게 아닐까라고 고백을 하십니다. 그래서 그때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저희 아버지는 지금도 그 동네에서 제일 먼저 불 켜시고 제일 늦게 불 끄시고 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성실을 바치는 게 내 전도겠지 하고서는 그렇게 생활하고 계십니다. 그 사건들 이후에 아버지의 전도의 용어가 바뀌셨어요. 한참 그날 그래도 승승장구할 때는 아버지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하나님 믿어봐. 복받을 수 있어. 라고, 나를 봐. 하나님이 이렇게 맨 땅에서부터 살려내셨잖아. 이런 형태의 언어로 말씀을 하셨었거든요. 그런데 그 일을 겪고 난 뒤, 그리고 아버지께서 그 고백을 하고 난 뒤, 아버지의 전도법, 저희 어머니의 전도의 용어는 바뀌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오면은요, 묻는 거죠. 뭔 일이 있었던 거요? 하고서는 기다려주는 겁니다. 그럼 그 사람이 이랬어요, 저랬어요 얘기를 하실 거 아니에요? 그러면 아유 그래요, 아유 그래요 하면서 계속 들어주시는 거죠. 그런 다음에 한마디 하십니다. 아유 힘들지? 나도 뒤집 뻔했어. 이러시는 겁니다. 나도 뒤집 뻔했어. 지금도 쉽진 않어. 근데 말이여, 하나님 믿으니까 그래도 살힘 주시더라. 믿어봐. 좋아. 이렇게 바뀌시게 되었습니다. 나도 뒤집 뻔했어. 그래도 하나님이 살 힘 주시더라. 믿어봐. 좋아. 사나 죽으나 우리에게 위로가 되는 것은 우리가 우리를 소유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소유하게 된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살 수 있는 힘을 받는다는 것. 이것이 우리 아버지께서, 우리 어머니께서 하시는 그 전도의 용어의 변화에서 저는 느껴졌었습니다. 여러분이 겪어오신 삶의 그 여정이 저희 아버지 어머니보다 적은 고통이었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많은 고통 가운데서도 지금까지 오셨지요. 그래도 그 고통의 내용은 다 다르다 할지라도 우리의 고백은 동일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살리셨고 하나님이 그의 소유로 삼으셨고 인도해 주셨기에 내가 주님 덕분에 여기까지 왔다. 이 고백 아니시겠습니까? 그 고백이 있으시다면 그저 전도의 대상자분들도 그들의 고통을 공감해 주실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그들에게도 참된 위로가 되는 전도가 될 것입니다. 그들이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너른 품을 그리고 그의 소유로 삼으시고 책임져 주시는 그 강한 책임감을, 하나님의 책임감을 느낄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제 두 번째로 전도의 방법으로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이겁니다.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좋은 말 많이 하자. 예, 좋은 말 생각이 안 나면 말을 아끼자. 예. 얼마 전에요, 저희 교회로 전화가 왔었습니다. 한 연구단체였었는데요. 유력한 그 기독교 대학의 연구단체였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곳에서 왜 우리에게 전화를 줬을까, 교회로 전화를 줬을까 했는데요. 그 단체에서 이런 말을 해줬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태원 지역의 전도 현황과 영적 상황을 연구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선교위원회를 담당하고 계시니까 그 상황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주십시오라고 하면서 연락이 온 겁니다. 이태원을 연구 중이다. 아, 어떤 말을 드려야 할까 많이 고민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고민을 하다가 그냥 딱 하나로 바꿨습니다. 교회 자랑 최선을 다해 해보자 라고 하고는 그분들의 이야기에 대하여 무조건적으로 긍정적이고 좋은 말로 그들의 답변을 했습니다. 교회에 대한 자랑을 시작하다 보니까요, 여러분 자랑하고 싶을 때 좀 주의를 하셔야 될 게 있더라고요. 제가 좀 뻥도 이렇게 섞어서 교회 자랑을 하게 되었었습니다. 마치 이 보광동과 이 용산구가 저희 교회가 없으면은 행정적으로 마비되는 것 같은 상황까지 저는 이야기를 드렸었습니다. 주민센터도 그렇고요, 구청도 그렇고요, 뭐 중요한 일이 있으면 저희 교회로 꼭 전화합니다. 저희는 지역센터와 항상 함께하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정말 칭찬 많이 받는 교회입니다. 세상에 이런 교회가 다 있네요. 이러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혹시, 그리고 물었습니다. 혹시 우리 목사님 설교는 그럼 들어보셨습니까? 하니까 거기 있는 학생들 그 내용을 주관하고 계셨던 선교사님도 아직 들어본 적이 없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말을 멈췄습니다. 그리고 한숨을 깊게 쉬고, 아, 큰일이네요.
우리 목사님 설교 꼭 들어보셨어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는 이거 이해할 수가 없으실 텐데요 하면서 얘기를 계속했어요. 이곳 보광동에 희망을 주기 위해서 정말로 최선 다해 설교하시는 그 설교를 여러분이 꼭 들어보셔야 이 보광동에서 영적 상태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이해하실 수 있는데요 하면서 얘기를 계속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또 이런 얘기도 했습니다. 혹시 선교단체라고 하시니까 우리 교회 바자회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좀 들어보신 것이 있으신가요? 없었겠죠. <laughs> 그래도 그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 교회 바자회가 있는데요. 지금 코로나 때문에 와서 보셔야 되는데 저희가 몇 천만 원을 벌거든요. 그거 다 선교비로 보내는데 그걸 보셨어야 되는데 하면서 계속적으로 교회의 자랑들을 묶어서 그분들에게 이야기를 드렸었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한 분이 또 이런 질문을 거의 끝부분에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교회의 영적 상태는 어떠합니까? 라고 묻는 거죠. 너무 좀 어떤 것을 대답해야 되고 무엇을 묻는지 정확히 알 수 없는 그런 질문이었었습니다. 그 얘기를 듣자마자 저는 그냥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질문 너무 잘하셨습니다. 우리 교회는요, 정말로 많은 기도의 용사들이 상주하고 있는 교회입니다. 우리 교회 새벽 예배 한번 와보셔야 되는데요. 코로나 때문에 지금 우리 교회 기도회들 안 열리고 있는데 와보셔야 되는데요 하면서 교회는 지금 영적으로 충만한 분들이 많이 계시고 그분들로 인하여 교회가 영적으로도 든든히 서가고 있다. 그런 이야기를 드렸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마무리가 딱 된 후에 거기 주관하셨던 그 선교사님이 기도하시면서 이렇게 기도하셨습니다. 하나님, 이 어려운 시대에 참 좋은 목사님과 성도님들이 계시고 하나님의 일을 잘하고 있는 교회, 이태원을 영적으로 든든하게 지키고 있는 교회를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기도하시더라고요. 제가 속으로 그랬습니다. 아, 됐다 했습니다. 사실 그랬습니다. 뭐냐면 평가, 연구, 이것이 과연 외부에 있는 어떤 단체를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는 일일까? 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저는 사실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전 요즘 시간의 힘에 대하여 진지하게 생각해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에게 여러분 사랑합니다 라고 말하는 것과요, 오늘 찬양 인도를 해주신 우리 차승천 목사님께서 여러분 사랑합니다 라고 하는 말이 같은 수준의 말이 될 수 있을까요? 키 크고 잘생기신 분이 말을 하는 것과 제가 말을 하는 것과 다를 수밖에 없지 않겠냐고 혹시 반문하는 표정이신데 그런 건 아니시죠?
<laughs> 어떤 이야기냐면 차승천 목사님 6년 정도 지금 저희 교회에 계셨잖아요. 여러분에 대해서 더 많이 알고 계실 것 아니겠습니까? 아니, 이렇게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여러분에게 여러분 사랑합니다 하는 말과 저희들이 여러분에게 사랑합니다 하는 말이 같은 수준의 말로 여러분에게 다가가겠느냐 하는 질문입니다. 저희들이 여러분을 많이 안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담임 목사님께서 여러분을 아셔도 더 많이 아실 것이고 사랑해도 더 깊이 사랑하실 것입니다. 같이 살아온 그 세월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정말 오랜 시간 동안 여러분들을 이 보광중앙교회로 묶으시고 이 교회에 머물게 하셨고 섬기게 하셨고 함께하게 하셨습니다. 전도는 결국 그 전도 대상자가 하나님 앞에서 온전해지기까지 그 전도를 한 우리들과 함께 살아가며 우리들을 통하여 그도 보광중앙교회 교인으로서 동역자가 되어가는 과정, 이것이 전도의 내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이 마음을 가지고 그를 더욱더 안타까이 여기고 기다려주고 섬기게 될 때, 그리고 우리 교회에 대하여 좋은 모습들 더욱더 그들에게 전해주게 될 때 그 사람들도 이렇게 느끼게 될 것입니다. 나도 그 교회에 가면 저런 위로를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저 공동체에 나도 속하고 싶다라고 말입니다. 마지막으로요, 그 이태석 신부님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고 오늘 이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마도 이 내용이 오늘 전도의 내용을 구성하게 된 시작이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이태석 신부님에 대해서 영화를 만든 사람이 있는데요. 그 영화를 만든 그 감독의 이야기가 저한테는 큰 은혜로 다가왔었습니다. 이 사람은 원래는 시사 프로그램 PD였다고 합니다. 30년 넘게 시사 프로그램을 만들었고요. 그 중에 고발 프로그램을 10년 이상 진행했던 사람입니다. 그 사람은 어떻게 하면 좋은 사회를 만들 수 있을까가 그 사람의 삶에 있어서 핵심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은 고발 프로그램, 시사 프로그램을 30년이라는 시간 동안 해왔던 거죠. 그런데요, 사람들이 바뀌지 않더란 말입니다. 그런데 이 이태석 신부님에 대한 영화를 본 사람들은 자신의 삶을 돌이키고 돌아왔다라는 말입니다. 사람이 바뀌었다는 거죠. 그렇다면 이 이태석 신부님이 했던 것은 무엇일까? 그것은 바로 고통받는 사람들에게 다가가는 방식을 바꾸었다라는 겁니다. 뭐냐면 이 신부님은 자신의 삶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사는 삶인가를 보여줬는데요. 그 행복한 삶을 사는 방법으로 제시해 준 것, 그것은 이렇습니다. 우리 한번 앞에 PPT를 보실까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것이 이태석 신부님의 삶의 방법이었고, 이 삶의 방법은 그가 사역했던 곳들을 바뀌었고 그곳에 한센병 환자들을 구원해 낼 수 있도록 되었고, 그의 제자들은 지금 50여 명이 넘게 의사를 결심해서 그 의료를 통하여 사람들을 구원하는 일을 하려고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를 통해서 구원받고 그리고 의사라는 그 직업을 갖게 된 그들의 마음속에 있는 중심도 똑같다고 합니다. 그들의 일을 통하여서 자신들의 어떤 명예로움을 드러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을 공감해 줄 수 있는 도구가 의료 행위였기 때문에, 그리고 진심으로 누군가에게 다가갈 수 있는 것이 그 의사의 길이었기 때문에, 그리고 누군가의 이야기를 경청해 줄 수 있는 길이 그 의사의 길이었기 때문에 그 이태석 신부님이 한 그 길을 따라서 이들은 그 삶을 살려고 바로 그 의사의 길을 가려고 하였다라고 합니다. 비단 그 의사가 된 이 50명의 사람들 말고도 정말로 수많은 사람들이 이 이태석 신부님의 삶의 방식을 따라서 자신들의 삶을 바꾸고 그 바뀌어진 삶의 방식을 따라서 다른 사람들을, 수많은 사람들을 전도하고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태석 신부님이 했던 그 행동, 우리 다시 한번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경청하고 공감하고 진심으로 대하고 공동체를 소중히 여기는 삶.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경청해주고 공감해주고 진심으로 대하고 공동체, 즉 교회를 소중히 여기는 삶. 이것은 이미 우리가 우리들의 삶을 통해서 노력하고 있는 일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일을 결코 작은 일이라 생각하지 마시고 무의미하다 여기지 마시고 전도 대상자분들에게 이 마음으로 다가가셔서 경청해 주시고 공감해 주시고 진심으로 대해 주시고 교회를 소중히 여기는 말들로 그들에게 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또한 그런 과정들을 통해서 구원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더욱 그 일들을 잘 해낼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